와 양주에서 뉴스킨 사업을 열심히 하고 있는 유경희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큰 무대는 처음이라서요. 저 지금 무지 떨리는데 심호흡 한 번만 하고 갈게요. 제가 어, 소개해 주신 바와 같이 평범한 그냥 주부였는데 어떻게 사업을 시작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제 얘기를 할 건데요. 저 이 강의 준비하느라고 이틀 밤을 샜어요. <laughs> 그만큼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들으시는 여러분들도 최선을 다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건 제가 이 사업을 하는, 하는 이유이기도 해서 그 부자딸 부자엄마 이 제목을 넣어봤습니다. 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뉴스킨을 만나기 전에 저는요, 어, 워킹맘이었죠. 직장 생활과 주부를 겸행을 했었고요. 둘 다 제대로 하진 못했어요. <laughs> 근데 시, 제가 육아기간을 제외하고 따져보니까 십오 년 이상 직장 생활을 했어요. 근데 거기서 회사에서도 일 잘하고 성실한 직원으로 인정을 받았었고요. 근데 그렇지만 저, 저의 생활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 늘 따라다니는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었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선택했던 대안은요, 어, 틈틈이 공부를 했죠. 뭐 저녁 퇴근 후 시간을 이용해서 공부를 해서 자격증을 취득하고, 그랬던 이유는 뭐 좀 월급 많이 더 많이 주는 회사, 내가 조금 더 오래 일할 수 있는 회사로 옮기기 위한 그런 준비를 했는데, 나름 한다고 했는데 그래도 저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 그냥 하루하루 그냥 열심히만 살고 있었어요. 그러다 제가 뉴스킨을 만나게 됐는데요. 처음에 뉴스킨은 저에게 그냥 도경이가 하는 사업하니까 사줘야지. 지금부터 도경이라는 이름이 많이 나올 건데요. <laughs> 이분은 저의 스폰서이시고요. 어, 그전에는 아주 친한, 내가 이뻐하는 동생이었어요. 뭐 친한 지인이 사업을 시작했다는데 굳이 다른 데 가서 제품을 사면 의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품을 사줘야지 뭐 하고 썼고요. 기대 없이 썼는데 <laughs> 큰 기대 없이 쓴 제품이 제가 갖고 있던 건성 피부와 탄력 고민을 해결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되게, 되게 제품 좋네. 계속 써야겠다. 그냥 이 정도였어요. 처음에 뉴스킨은. 근데 우연히 제가 이 사업의 비전을 보게 됐어요. 그 이영권 박사님의 강의가 있다고 해서 뉴스킨 세미나인지 모르고 초대돼서 갔다가 <laughs> 어, 이거 들어보니까 너무 멋있는 거예요. 아, 이거 정말 괜찮은 사업이다. 돈 되겠다. 아, 도경이 진짜 멋있는 일을 시작했구나. 아, 도경이 잘 될 거야. <laughs> 이게 다 이때까지도 그냥 이런 생각이었고, 근데 나도 언-, 한번 해볼까 나중에? 근데 금세 접었죠. 나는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접었고 그냥 도경이는 잘 될 거야. 그런 생각으로 지내고 있었고요. <laughs> 그러던 어느 날에 음, 저한테 큰 타이밍이 왔어요. 어, 죄송합니다. 아, 제가 사업하면서 가끔 이 Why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는 하는데 할 때마다 이제 좀 적응이 돼야 되는데 정말 익숙해지지 않는 게 이 얘기예요. 근데 오늘 또 저희 아들들이 와 있어서 아, 어, 이제 제가 이제 지금 고등학교 다니는 저희 아들이 중삼 때 이 아이의 진로 문제에 대해서 예, 어느 날 얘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그래서 음, 대학을 가고 싶다는 저희 아이에게 저는 이렇게 말하고 있었어요. 야, 남들이 다 가니까 그냥 가야지 돼. 뭐 나도 가야지 당연히. 그냥 자, 뭐 졸업장은 따야지 하는 마음으로 대학을 간다는 건 의미 없는 일이다. 네가 하고 싶은 일이 있고 가고 싶은 꿈이 있는데 그걸 가기 위해서 대학이 필요하다면 당연히 가야겠지만 그냥 저냥 남들 다 가니까 가는 대학은 아닌 것 같다라고 얘기하고 있었어요. 제 말 어떠세요? 괜-, 맞는 말 같으시죠? 내용은 참 좋았어요. 근데 그 내면에 제가 갖고 있던 생각은 이거였어요. 그냥 얘가 대학 안 갔으면 좋겠다. 근데 이제 그런 생각을 제가 하고 있다는 걸 저도 몰랐다가 발견하게 된 거죠. 근데 너무 놀랐어요. 저는 그냥 고등학교 실업계 나와서 그냥 사회생활해서 돈 벌면 어떨까 그런 마음이었던 게 스스로 알게 되면서 아, 정말 너무 싫었어요. 제가 화가 나고. 그래서 저희 남편 정말 성실히 열심히 일하고 있고 저도 참 열심히 살았는데 현실에 저는 그냥 못난 엄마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밤에 잠 못 이루고 생각을, 잠을 못 자고 있는 가운데 갑자기 아버지가 생각났어요. 저희 아버지가, 저는 가난한 집에서 자랐고요. 저희 아버지가 늘 저를 대학 못 보내줘서 미안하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사셨어요. 근데 돌아가시는 순간, 마지막 순간에도 저한테 전화를 하셔서 공부 잘했는데 대학 못 보내줘서 미안하다. 그렇게 하시면서 돌아가, 그리고 그 전화를 끊고 한 시간 후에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그런 아버지 생각이 나면서 아, 정말 나는, 나도 내가 지금 아버지의 모습이 돼가고 있구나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고 싶지 않다고 생각을 했고, 내 이 경제적인 무능력이 이 우리 아이들의 꿈과 미래에 걸림돌이 되게 하지는 말자. 그러게 살지 말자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면 내가 뭘 해야 될까? 지금 할 수 있는 게 뭘까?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직업으로는 그게 불가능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뭘 해야 될까? 뭔가 다른 걸 해야 되는데 하고 생각하는데 갑자기 도경이가 떠올랐어요. 도경이가 생각났고 뉴스킨이 생각났어요. 그래서 잠을 못 자고 새벽에, 아주 이른 새벽에 도경이한테 전화해서 뉴스킨 사업을 해보겠다 라고 얘기했었어요. 그렇게 저는 뉴스킨 사업을 시작했고요. 제가 이렇게 생각했, 제가 선택한 대안이 뉴스킨인데 그 이유는 이렇게 여러 가지지만 제가 어차피 십 년 정도는 일을 더 해야 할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 십 년을 뉴스킨에서 투자한 십 년과 직장 생활에서 십 년 후의 모습을 막연하지만 생각해봤는데 너무나 다를 것 같았어요. 그래서 선택하게 됐고요. 그리고 이게 내 아이에게 상속해 줄 수 있는 일, 소득이래요. 전 이게 너무 쇼킹했어요. 이런 일이 세상에 어딨어? 이거 해야겠다. 내가 좀만 고생해서 아이들한테 가난을 물려줄 수 있, 물려주지 않아도 되면 그보다 더한 일이 어디 있을까 하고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렇게 시작한 뉴스킨 <laughs> 하면서 저는 저, 제 안에 있는 저의 다른 모습을 많이 보게 됐어요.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오늘도 <laughs> 이렇게 어, 열심히 재밌게 강의를 하고 있고 제가 이런 걸 좋아하는지 몰랐거든요. 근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laughs> 저희 동안클럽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 일요일마다 미션팩, 제가 여기 컨설턴트로 활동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션팩 하면서 재미있게 팩하는 사진 넣어봤고요. 이건 저희 헬스클럽의 워킹쇼에서 예쁘게 드레스 입고 찍은 사진이고요. 요거는 섹시한 드레스, 저건 예쁜 드레스. <laughs> 제가 드레스 입어볼 일이 사십 대 여자가 잘 없잖아요. 근데 되게 행복했던 시간이라 넣어봤고요. 이건 저희가 작년에 미국의 컨벤션에 갔는데 저에게는 제, 제 생애의 첫 해외여행이었어요. 이렇게 저희 팀끼리 사진 찍으려고 하는데 외국 사람들이 막 몰려들어서 같이 찍었던 사진이고요. 또 저희 스폰서님이랑 도경이랑 <laughs> 여러, 여기는 밤마다 저희가 맥주 파티를 벌였던 <laughs> 사진이요. 그래서 저희 스폰서랑 같이 여행하면서 너무 행복했고 너무 감사했던 시간이었어요. 네, 그래서 사진에 넣어봤고요.
제가 이렇게 뉴스킨이라는 제가 선택한 도구로 진짜 이루고 싶은 것들은 이런 것들이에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냥 내 아이들에게 마음껏 뭐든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부자 엄마가 되고 싶고요. 저희 엄마랑 같이 여행 다닐 수 있는 시, 시간도 많고 돈도 많은 그런 딸 되고 싶고, 어머님한테 용돈 팍팍 드릴 수 있는 며느리, 그리고 항상 음, 저희 가정경제를 책임져야 하는 그 무거움에서 조금 해방시켜주고 싶은 저희 남편에게 그런 멋진 아내가 되고 싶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저잖아요. <laughs> 저 여행 다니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음, 떠나고 싶을 때 훌쩍 아무 생각 없이 떠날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자유와 어, 쇼핑 <laughs> 가격표 안 보고 그냥 쇼핑할 수 있는 그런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뉴스킨 안에서 하루하루 시간이 흘러갈수록 아, 이런 걸 다 이룰 수 있을 것 같다는 확신이 계속 커져가고 있고요. 그 확신을 믿고 지금 되게 행복하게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뉴스킨 사업을 하면서 제일 가슴에 와닿았던 말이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라서 넣어봤어요. 어, 제 선택은 정말 현명하고 좋은 선택을 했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노력하는 일만 남아있고요. 오늘 여러분한테도 오늘 이 시간이 어, 좀 더 좋은 선택, 내 인생을 위해서 좀, 좀 더 현명한 선택이 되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